남편이 법원장이니까 아내가 법사위 간사해서 되느냐. 남편까지 욕먹이고 있잖아요.
박지원 의원님 사모님은 뭐 하세요 지금?
돌아가셨어요.
그렇죠? 그런 말씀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.
아, 너무 무례합니다.
이봐.
박 의원님 너무 무례해요.
곽규택 완전히 실수했어.
정말.
저러니까 자기 형님한테도 야단들어.
곽규택 의원님,
오케이.
여쭤본 겁니다.
심합니다. 지나칩니다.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. 잘못됐습니다.
남편 이야기가 왜 나와요?
윤리 죄속감입니다.
남편 이야기가 왜 나옵니까? 법사위 의원한테 남편 이야기가 왜 나와요?
그러니까 지금.
곽규택! 너무 무례해.
박균택.
인간 좀 되라, 인간 좀!
남편 이야기 누가 먼저
인간이 되라고!
남편이 법원장이면 여기 안 되는 거 아니야?
인간이 돼! 남편 얘기한 것이 인간 인격의 문제는 아닌데 당신은 인격의 문제야.
남편 이야기
이건 적격적인 문제지만 당신은 인간의 문제라고.
남편 이야기 누가 먼저?
사람이 되라!